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3,000원의 행복, 우리 피부를 팽팽하게 해줄 수 있는 팽팽 미인 크림을 한번, 재생크림, 미인이 될 수 있는 그런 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뷰티를, 그 스킨케어를 하시는 앰플, 화장품을 하시는 피현정님의 노하우로 만들어진 거고요. 그분이 방송에 나와서 이거를 소개를 했어요. 만물상에 나와가지고 소개를 했던 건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또 구매하게 됐고, 그리고 구매해서 써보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정말 초간단하고 초초초초 간단하고 누구나 모두 다 쉽게 우리가 만들어서 쓸 거고요. 그리고 정말 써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저희가 화장품을 피부에 바르면 이 수분감이나 이런 보습감이 피부에 오래오래 머물러야 되잖아요. 그러는데 걔가 이제 얘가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섞어가지고 믹스를 해서 써보니까. 그래서 너무 효자로 이거를 제가 구매를 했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병풀입니다. 병풀 추출물 원액이고요. 요거는 제가 3,000원을 주고 구매를 했어요. 네이버 검색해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관이 6개월 정도는, 최장 6개월까지는 가능해요. 그래서 풀에서 추출한 그런 추출물이고 허브과의 일종인 병풀 추출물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 왜 옛날에 할머니들이 왜 호랑이 연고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발랐던 기억이 나잖아요. 그 다음에 마데땡땡 요런 거가 피부 재생에 우리가 또 다 상처 치유에 그거를 바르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주 원료가 병풀 추출물이고요. 그리고 화장품을 만드는 모든 회사에서 이 병풀 추출물은 다 화장품에 다 넣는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이 얇은 피부 눈가 주름에 이제 고가 아이크림 같은 거를 저희가 구매하게 되면 거기에도 이 병풀 추출물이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집에서 초간단하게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서 바르는 크림의 효과를 더 극대화하고 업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병풀이 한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하는 건 병풀 추출물 네이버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분크림이 필요한데요. 저는 이거를 아는 언니께서 여기다가 화장품을 만들어 달라고 깍을 주셨는데, 제가 오늘은 여기에다가 수분크림을 담아왔고요. 저는 50ml를 가져왔습니다.
이 병풀은 여기다 이제 믹스를 할 건데요. 믹스할 때 이제 만약에 크림이 100ml짜리다 이러면 5ml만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5방울 정도 100ml 크림이면. 그리고 이제 저는 이게 지금 이제 만약에 10ml라고 그러면 한 방울 정도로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지금 50ml거든요. 요게. 그러니까 한 3방울 정도만 여기다 넣어주면 이 수분크림이 정말 제형이 통통하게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발랐을 때 보습이 피부에 굉장히 그대로 남아있고, 얘를 발랐을 때 너무 좋았던 거는 끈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얇게 2번, 3번을 발라도 부담이 전혀 없고 정말 깔끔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얘가. 그리고 제형은 약간 액체고 그리고 갈색 톤을 띄어요, 얘가. 저는 이거를 갖다가 이제 피부에 그냥 밤에 또 바르고 자거든요. 왜냐면 용량이 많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또 피부 재생을 위해서 저희가 또 쓰고, 이 병풀 같은 경우는 옛날 전설에 상처가 많은 호랑이가 이 병풀 풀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뒹굴렀나 봐요. 뒹구르니까 호랑이의 그 등에 난 상처가 정말 말끔히 났다고 할 정도로 피부 재생에 정말 좋고, 허브과의 일종으로 항염작용도 하고 항균작용도 하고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우리 뽀드락지나 여드름 같은 게 난 피부에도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보습에 굉장히 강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된 티스푼이 필요한데요. 요거는 나무젓가락으로 대체하셔도 되고요. 수분크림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3방울 정도 떨궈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면 3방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너무 간단해요. 근데 여기 수분크림이 우리가 여름에 바르는 수분크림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아쿠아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봄철 피부에 이제는 열이 막 올라올 때라서, 그래서 이제 쿨이 굉장히 쿨 기능하는 화장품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 그래서 요 수분크림이 힘이 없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냥 발랐을 때는 약간 이제 매끈하기는 하지만 약간 끈적거림도 있고, 그 다음에 제형이 너무 가벼워서 피부에 먹고 나면 약간 건조함이 밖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조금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병풀을 여기다가 섞어주면은 제형이 약간 통통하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수분을 머금은 제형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약간 요플레 제형으로 바뀌어요. 통통하면서 얘가 제형이 약간 그런 제형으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제 색깔이 약간 갈색 톤으로 변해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래서 약간만 추가해가지고 우리가 그냥 수분크림만 발랐을 때보다는 이제 피부 장벽을 조금 더 또 살려주고, 그 다음에 보습도 그대로 남아있고, 약간 제형이 이렇게 통통한 제형으로 바뀌면 크림 자체가 피부에 발랐을 때 이제 오래 머무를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이제 크림의 역할도 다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이 병풀의 추출물이 피부에 들어가서 끈적거리지도 않으면서 피부 재생에도 좋고 조금 더 팽팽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피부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풀을 섞으면 이 아쿠아 크림이 굉장히 더 시원해져요. 더 시원해지고 그 다음에 발랐을 때 끈적거림도 전혀 없고 굉장히 가벼워요. 제형 자체가. 그리고 이렇게 눈가나 이런 데 들어가도 부담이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보습감은 더 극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수분크림만 발랐을 때보다는 더 촉촉하고 그 다음에 크림이 피부에 딱 밀착이 되면서 더 오래 머무르게 하는 역할을 병풀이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병풀은 스킨에다가 섞어서 바르셔도 돼요. 스킨 토너에다가 바르실 때, 스킨 토너 하실 때 스킨 덜으시고 요거 한 방울 덜어서 같이 함께 바르셔도, 바르시고 밖에 나가셔도 부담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름에는 너무 피부가 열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스킨팩도 많이 하잖아요. 스킨팩 하실 때 같이 섞어가지고 적셔서 이제 스킨팩을 하시면 굉장히 좋고, 시트지를 스킨에다가 담아놨다가 촉촉하게 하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병풀을 한 방울 정도 떨궈서 같이 하셔가지고 팩을 하실 때도, 시트팩을 하실 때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병풀이 해요. 그래서 크림에만 섞어서 바르시지 마시고 미스트, 토너에 같이 섞어서 바르셔도 되고, 팩하실 때도 같이 넣어서 하셔도 좋은 역할을 병풀이 합니다. 얘가 가격이 정말 착한데 정말 고가 라인에, 화장품 라인에 들어가는 추출물이기 때문에 얘가 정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병풀 추출물은 구입해서 여러분들 써보시면 피부가 진짜 촉촉하다, 부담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수분크림도 굉장히 촉촉하게 바뀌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있어도 이게 계속 지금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크림 하나만 발랐는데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끄러워요, 피부가.
좋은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봄철 우리 피부에 딱 맞는 보습 관리에 정말 좋은 이렇게 수분크림을 만들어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병풀 추출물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피현정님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얘가 정말 얼마나 좋다라는 걸 제가 지금 설명이 부족해서 그렇지, 얘가 정말 재생크림으로는 정말 완전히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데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 게 요 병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지만 우리 피부에 또 보습도 주고 그 다음에 크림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이런 또 팽팽 미인 크림을 한번 또 같이 믹스해서 써보는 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우리 또 피부 미인이 돼서 봄철에 피부가 좀 건조함도 막아주고 보습에도 또 효과를 주면서 또 피부의 각질 관리도 조금씩 하시면서 이렇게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다음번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